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는 조계사입니다.
네,
어, 뭐 앞에 대웅전이 있고요. 옆에는 인사동이죠.
네,
이게 뭐 여기 보면은 외국인 관광객들도 지금 잠깐 제가 한 삼십 분 전에 와서 앉아 있었는데 평일에는 외국인 관광객들이 더 많네요, 오히려.
네, 네.
그렇죠.
아침에 일찍 많이 오더라고요.
네, 그렇죠. 그래서 물론 이제 사찰이라서 오는 것도 있지만 우리나라 전통 뭐 이런 것 때문에 뭐 구경 삼아 오기도 하죠.
네,
예. 선생님께서는 상향 고건축의 전통 건축의 대가시죠.
<laughs> 네,
<laughs> 지금 이제 어 요거 지금 요거는 보니까 칠성각이라고 칠성각 그라고 돼 있던데, 예, 예.
네네. 네, 전각 이름은 칠성각으로 이제 하고 있는데, 지금 이 집하고 규모가 거의 비슷해요.
예. 예, 조그마네요. 예.
네, 되게 조그만하게 하죠. 지금 이제 저거는 네모 기둥을 썼는데, 그래도 이건 원형 기둥을 칠성각 전각이라고 했고, 내부 불단까지 이렇게 이제 해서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막 기도하고 이럴 공간이 못 돼요.
예. 원형 기둥을. 예. 예, 예. 어, 예, 그렇, 그렇겠네요. 아무래도.
그래서 이제 문 열고 밖에서만 이렇게 하도록
아, 아, 정도로.
이렇게 하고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상향 고건축에서 할 수 있는 데는 어디까지입니까?
지금 단청만 내놓고는 다 하고 있어요.
어, 단청 전까지.
예, 예.
그러면 탱화도 물론 탱화도 단, 예, 다른 탱화와 단청만.
아, 탱화도 이제, 네, 탱화하고 단청만, 예, 탱화 따로 단청 따로 이렇게 하고, 조성
예. 그럼 여기 모시는 것 보고 뭐라 그러나요? 여기 불단.
불단, 예, 불단도 지금 하고 있,
불단도 상향, 상향 고건축에서, 어, 단청하고 탱화만 외주 업체에서 하고요.
네, 네, 네.
음, 이런 담장 같은 경우도 선생님께서 조성하시는 건가요?
아, 이거 제가 한 거예요.
오,
이게 원래 얘가 장독대에 있었어요.
어, 예, 장독대요.
예, 전통 장독대로 이제 그래서 자갈을 또 이거 깔고 이렇게 했어요.
아, 예. 전통 당, 장독대하고는 안 어울리네요. 그죠?
네.
어차피 들어오는 일주문인데 양 옆에 기도하는 데가 있어야죠.
예. 그 이제 또 절에 장독대 보여줄 게 없으니까 전에 주지스님께서 여기다 장독을 많이 놨었어요.
음, 예. <laughs> 그것도 뭐 나쁘진 않죠.
네.
하지만 의미가 있는 칠성각이 들어오는 게 훨씬 나은 거죠.
네.
그렇죠. 예.
보통 여기 이제 산신각, 산신이나 독성, 칠성에 기도할 장소가 없기 때문에 이걸 하신 것 같아요.
어, 아, 여기, 저기, 조계사에는 산신각이 없습니까?
지금 없, 예, 없습니다.
음, 산신각을 대신해서 칠성각으로,
그리고, 예.
예, 그 안에 산신도 다 모시고, 음, 탱화로서 조성을 하는 거네요.
예, 예. 탱화로서 조성을 하고.
예. 아주 예쁘네요. 어. 야, 예, 예, 아무래도, 예.
이게 만들어 놓은 지 오래돼가지고, 이게 다 국내산 소나무니까, 예, 그게 이제 저렇게 청이 먹을 수 있어서 이제 이게 또 나무가 붙으면 또 청이 먹거든요.
아, 국내산 소나무예요? 음, 음, 그런 거,
금방 이 정도 규모면 우리가 공장에서 조립해갖고 들고 와버릴 수도 있는데, 그래도 여기서 또 조립하는 것도 볼 겸 해가지고 한 거예요.
예. 아, 그냥 조립해서 저기 떠올 수도 있는데, 음, 어, 그렇구나.
예, 차에다, 차에, 차에다 싣고 컨테이너 하나 크기가 안 되니까. 네.
그래도 여기서 직접 공사하는 게 의미가 있죠.
네네네.
예.
그래서 그렇게 해본 거죠.
어, 그렇구나. 아, 오히려 이제 일은 품은 더 들어가는데, <laughs> 그게 이제 보는 사람들도 그렇고 의미도 있고요.
네.
예. 음, 그러시구나. 요즘에는 그럼 지난번에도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것도 각에 들어가나요?
그렇죠, 이제.
선생님의 거의 백 개 전각 중에는 안 들어가는 거죠, 이런 거는.
네네. 네, 이건,
<laughs> 거기에, 거기에서 비하면 이건 소품이죠, 소품.
네.
<laughs>
그리고 이제 그, 제가 각 하는 건 산신각, 뭐 이런 건 빼고, 관음, 관음전, 어, 지장전, 이렇게 그거를 대웅전, 이거를 기준으로 해서.
어, 빼고, 대웅전급, 예. 어, 어, 적어도 한 이십 평 이상, 그죠?
네네. 평수는 뭐, 그러니까 청평암 수원전 같은 거는 이십 평이 안 되더라도 그건 제가
그렇죠. 그렇죠. 규모가 이십 평은 안 돼도 뭐 규모가 대단하니까요.
네, 그건 전각으로 제가 하고 있어요.
예, 전각으로 들어가고. 예. 요즘에 거기 작업하시는 분 제가 가끔 가서 뵀는데, 보니까 선생님 일하는 스타일이 보니까 여러 사람이 붙어서 막 그 중구난방으로 하는 게 아니라 고수 한 분이 붙어서 그분이 끝을 내시더라고요.
네. 네. 네, 네. 그렇게 하려고 좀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그래야 일이 좀 깔끔하고,
그리고 여러 사람 붙여가지고 며칠 만에 끝내버리면 훨씬 그, 뭐, 효율적인데, 이제 이렇게 이제 여기도 그분이 와서 할 거예요.
예, 효율적이지만, 예.
마무리를. 네.
어, 그렇죠. 예. 그분 뭐 보니까 뭐 한 오십 몇 년, 한 오십오 년 연세도 많으시던데,
저하고도 이 년도 사십 년.
한 사십 년, 예, 그렇죠. 예.
이렇게 한,
저 막 한옥 시작할 때부터 그분은 많이 했어요.
예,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예, 일 많이 하신다고. <laughs> 고맙습니다. 그럼 제가 인사동 나올 때마다 한 번씩 여기, 그럼 이게 언제 완공이 되나요? 아까 칠월 삼십일 날로 돼 있던데,
그 다, 네, 다음 주 아니면 우리 할 일은 끝날 거예요. 다음 주면.
어, 예, 아, 단청해야 되고 뭐 하니까.
네네. 기와도 이런 기와를 할 거거든요.
음, 예. 그러면 뭐 저기 그 뒤에 다른 분들이 오셔서 단청을 하더라도 어쨌든 이거 진행 과정은 제가 한두 번 더 오겠습니다.
네네.
예, 고맙습니다.
네네네. 네네. 네.
나중에 한번 여주에 갈게요.
네네.
그 먼저 여주 옆에 선생님하고 또 아주 아주 단짝이신 석재?
네. 쌍용석재.
쌍용 석재도 제가 한번 오셔가지고 <laughs> 영상을 찍었어요.
네. 네. 네네.
<laughs> 바로 옆에 계시다고 그분도.
네.
예, 겸사겸사 가보겠습니다.
저 아주 친하게 잘 지내고 있어요.
그러니까요.
네.
<laughs> 고맙습니다.
네.